길이 너무너무 예쁘고 벚꽃이 너무 예쁘고 산과 바다가 있어서 자연과 더불어 살 수 있는 너무너무 쾌적하고 아름다운 도시입니다. 하늘 색깔 너무 멋있어요. 흰 구름하고 푸른색하고 그라데이션 돼가지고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사투리 약간 아파트 이게 이쁘게 지어졌어요.
전방에 과속
방파제 올라가는 계단, 나무 계단 벽면에 있어요. 너무 사랑스럽다. 부럽죠? 너무 하트와 별을 안고 얘는 또 달을 안고 있는 것 같네요. 이거 와, 다이아몬드 브릿지. 하늘. 오전에 오니까 이렇게 너무 한가롭고 평화롭게 느껴지네요. 그리고 오늘 날씨가 다른 날보다 기온이 좀 차요. 이 공기에서도 그런 느낌, 그죠? 바다 색도 하늘도. 시간이 지날수록 멋있다. 이게 더 보기 싫어? 너무 일상스러워. <laughs> 귀여워.
너무 귀여운데? 까꿍 안녕. 까까꿍 안녕. 이제 하나 둘 셋 넷. 하나 둘. 부산에 살고 있지만 너무 가까이 있어서 더 자주 오지 않는 광안리 일요일 아침에 오니까 참 좋아요. 마음이 차분해지고 힐링이 됩니다. Thank you 광안리.